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마을 안쪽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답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금융비용 때문에 원가로 급매매합니다. 소재지는 경상남도 의령군 화정면 상이리 답, 평수는 천팔십 평입니다. 또 남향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먼저 위성으로 한번 땅의 위치를 보겠습니다. 배산 임수형, 정말 앞에는 문전옥답이 있고 또 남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또 전원단지도 있습니다. 바로 실물을 보시겠습니다. 여기는 보기 드물게 웅덩이가 하나 있습니다. 빨갛게 표시된 저 부분 오늘의 매물입니다. 네, 본 매물은 이천십팔 년도 땅, 땅값만 이억, 또 취득세 기타 비용을 포함해서 몽땅 이억 삼천만 원 들어간 토지입니다. 지금 영상으로 본 토지를 보고 계십니다. 농지연금, 농지연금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또 농사를 지으시면서 연금도 받고 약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. 농사 짓기가 어렵다는 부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. 요즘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농기구를 대여를 또 해주고 임대도 해주기 때문에 원만한 것은 다 농기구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, 계획관리지역에, 계획관리지역의 답 천팔십 평입니다. 평당가는, 평당가는 이십일만 원 정도 칩니다. 남향입니다. 남향이고 가축은 사육할 수가 없습니다. 좀 위성사진을 보자면은 본 땅 주위로는 주목을 진 듯한 형상의 산과 마을, 마을이, 아, 다섯 개 마을이 있습니다. 전형적인 배산 임수 형태의 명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진주시청도 어, 생활권에 속합니다. 물론 의령, 의령 화정면 상이리 그 행정구역이지만은 의령과 진주시청 양쪽 다 생활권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남해고속도로를 지수 아이티에서 빠져나오면 여기까지는 한 십오 분이면은 충분히 본 매물까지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. 지속도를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. 예, 지목은 답의 계획관리지역, 예, 평수는, 평수는 천팔십 평입니다. 총 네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본 매물은 농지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. 전답 과소는 농지증 발급을 받아야만이 소유권 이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위성사진으로 보시자면은 그 마을 입구에서 한 백오십 미터 지점에 본 매물이 있습니다. 필지는 네 필지인데요. 한 필지만 대표 번지로, 어, 찍어서 올린 겁니다. 지금, 어, 들어오는 입구에서 반대편을 보면은 저 정자 보이시죠? 네, 정자 여기서부터 딱 전방에 백오십 미터 지점에 답 계획관리지역 지금 보시는 이 물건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런 곳에는 농업 경영체 등록을 하셔서 여러 작물을 재배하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굳이 벼농사가 아니더라도 요즘은 특수작물 품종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기후가 따뜻해지면서 열대성 식물, 과일 등 다양하게 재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귀농에 적합한 평수와 농가주택 짓기가 알맞은 장소도 바로 웅덩이 앞에 뒤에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남향입니다. 위성으로 보시자면은 앞 남강이 흰강긴 임야의 형상은 가히 알곡을 품은 콩 같은 느낌을 줍니다. 본 매물을 품은 산과 앞 들녘 맞은편 남강이 예, 임야를 또 위성으로 보시자면은 가히 아름다움을 금치 못합니다. 예, 계획관리지역 천팔십 평 원가에 매매합니다. 이억 삼천만 원에 아주 싸게 나와 있습니다. 예, 금융권에도 융자가 한 일억 삼천만 원 있으니까 한 일억 원 정도면 인수가 가능하겠네요. 예, 농지연금 받으시면서 또 농사 지으시면서 귀농귀촌에 관심이 많은 분, 이런 물건 꼭 구입하셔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